네, 안녕하세요. 네, 대건입니다. 네, 오늘은 네, 읽어드릴게요. 아, 왠지 여기 이제 네, 마지막이에요. 여기 네, 울트라맨 여기 영어로 여기 울트라맨 적혀있고요. 네, 여기 울트라맨 그리고 네, 여기 작은 글씨로 여기 루브라고 적혀있고요. DS 루브 크리스탈 세트 03이고요. 여기도 루브 크리스탈 네, 시리즈가 되어 있고요. 이게 마지막이에요, 이제. 울트라맨 로소 그라운드, 울트라맨 블루 그라운드로 변신이라고 네, 적혀있고요. 그리고 울트라맨 히카리 변신은 발동이라고 적혀있고, 이거는 네, 저번 영상에 봤듯이 이거는 루브 자이로 연동, 이거는 네, 제어기 때문에 이거는 네, 패스드릴 게 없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네, 2019년에 적혀있고, 이것도 반다이 Made in China라고 적혀있어요, 영어로. 그리고 여기는 네, 차이가 뭐 쓰있다 이렇게 돼 있고, 이 반다이 마크 여기 있죠. 네, 여기. 그리고 여기 이름이 다 적혀있어요. 네, 또 얘는 네, 여기 빅토리 크리스탈이라고 <clears throat> 네, 적혀있고요. 그다음 여기는 히카리 크리스탈이라고 적혀있고요. 자, 다음 이제 개수 두 마리인데, 하나는 호로보로스 네, 크리스탈이라고 여기 적혀있고요. 자, 마지막은 구에바사 크리스탈이라고 네, 여기 적혀있어요. 자, 뒤에는 이렇게 네, 변신할 때 이렇게 1번, 2번 여기 똑같이 1번, 2번이고요. 기모드도 이렇게 네, 해줘야 돼요. 네, 그리고 중국에 적혀있고, 여기 울트라맨 TV라고 이 바코드가 나와있고요. 이거는 네, 던져도 안되고 먹으면 안되고, 네, 그렇죠. 네, 섬세해가지고 입에 넣으면 안된다 이런 거. 네, 던진 건 네, 없고요. 입에 넣지 마세요 라도 있고, 종류 적혀있고 상세서 적혀있고요. 나머지 이렇게 네, 다 적혀있고요. 여기 반다이 남코 코리아라고 적혀있고요. 이렇게 네, 여기 네, 이렇게로 네, 여기 세트가 적혀있고, 네, 루브 크리스탈 시리즈 세트 03이 적혀있고요. 자, 위에는 DS 네, 루브 크리스탈 세트 03이 적혀있고요. 그리고 옆에는 네, 울트라맨 루브라고 적혀있고요. 네, 여기도 똑같이 여기 울트라맨 루브라고 네, 적혀있고요. 네, 이제 밑에는 여기 DS 루브 크리스탈 세트 03이라고 적혀있고요. 네, 다들 아시다시피 이거는 네, 차이가 좀 있네요.
얘들 all, 네, 같은, 네, 갈색으로 해야겠죠? 네, 약간 진한 갈색 뭐 이런 거 보고, 이 노란색, 노란색 얘들 다 통일을 해줬어요. 네, 여기 은색깔, 여기도 은색깔, 노란색, 갈색, 노란색, 갈색 이렇게 해놨고요. 저 밑에도 네, 똑같이 은색깔에 노란색, 노란색깔에 갈색, 노란색에 여기 갈색이 되어 있고요. 자, 위에도 마찬가지로 네, 똑같이 갈색에 노란색, 은색 그리고 노란색에 갈색 이렇게 해놨죠. 자, 드디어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큰 살 때는 네, 조심하세요. 네, 조심조심히. 네, 얘들도 네, 조심조심 해야 돼요. 네, 이렇게 렌즈 두 개 놨어요. 네, 하나도 안 갔네요, 이렇게. 네, 이제 여기 네, 갔고요. 자, 마지막은 이제 위쪽이에요. 네, 조심조심히 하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네, 전부 네, 밑에까지 네, 해봤고요. 일단은 얘들은 이렇게 네, 좀 네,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얘들이 네, 부서져가지고 네, 조심해서 네, 떼도록 할게요. 그리고 테이프는 다 떼도록 할게요. 웬만하면 네, 좀 찐득찐득하기 때문에 테이프는 웬만하면 다 떼는 거를 추천드려요. 네, 이런 식으로 네, 개봉하면 <laughs> 지금 시간이 좀, 네, 좀 먹었죠. 자, 이런 것들도 테이프 더 떼주고요. 웬만하면 테이프는 더 뗀 게, 네, 좋다 생각해요. 그래야 이제 버릴 때도, 네, 찐득찐득하지 않기 때문이죠. 얘네들은, 네, 테이프가, 네, 좀 붙여주네요. 네, 얘네들 뭐 테이프 붙여주는 거는 그냥 싹 떼버리면은 그만이에요. 얘들도 볼 때는, 네, 테이프를 떼어, 네, 버리기 쉽기 때문이죠. 그리고 네, 이것도 테이프 좀 있네요. 네, 일단은 테이프를, 네, 떼줘요. 네, 버리기가 좀 수월해요. 네, 역시 여기 테이프, 네, 있고요. 네, 이제 테이프가, 네, 이제 더 떼진 것 같죠? 네, 이제 이렇게 해줘요. 이제 여기 반다이 마크라고 보여줄 수가 있어요. 네, 저희들은 이렇게 열어서, 네, 보여줄 수가 있는데, 네, 이제 쓰잘데기 없는 것들이, 네, 좀 들어있네요. 네, 이런 거는, 네, 제끼고, 네, 이런 것도 제끼고요. 네, 이런 것도, 네, 제끼고, 네, 이렇게, 자, 이런 것들도 이렇게, <laughs> 네, 이렇게 하면 되죠. 네, 세트명 쓰기는, 네, 뭐 필요 없고요, 굳이. 우리가 봐야 될 거는 크리스탈이에요. 네, 얘들은 조심조심히, 네, 다 자, 마지막이죠. 마지막까지 이렇게 해놓으면은, 네, 끝이고요. 얘들은, 네, 저번 영상에도, 네, 세트 1번, 2번 할 때도, 네, 설명서가 없는 것처럼, 네, 여기 03인데도, 네, 설명서는, 네, 딱히, 네, 없어요.
그래서 얘들은 네, 이름이 여기 다 있기 때문에 굳이 제가 이렇게 외울 필요 없이 한 거는 좋아요. 저는 좀 네, 저처럼 크리스탈 모드로 일단은 다 만들어 드릴게요. 이렇게 세 개 되는 거는 부러지지 않기 위해서 네, 그런 것 같아요. 자, 얘들도 네, 딱 쓰여놔야 이제 네, 이렇게 보여졌어가 네, 있는 거예요. 자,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딱딱 쓰여놔야 네, 이렇게 크리스탈이 완성됐어요. 자, 또 얘는 네, 얘도 이름이 네, <laughs> 가자마자 이름이 좀 네, 발음이 좀 어렵기 때문에 네, 구해봤어. 얘는 크리스탈이고요. 네, 얘 번호 일단은 하기 전에 네, 여기서 첫 번째가 요거죠. 여기 두 번째고요. 첫 번째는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네, 첫 번째고요. 두 번째 올리면은 딱 쓰여놔 되고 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네, 두 번째고요. 저 또는 이렇게까지 해봤고 네, 밑에는 네, 이렇고요. 옆면 그리고 위에 네, 요거는 바람풍이랑 좀 비슷한 약간 네, 이것도 바위 약간 한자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여기 문양 보이지 않네? 네, 오늘 이거 네, 구해봤어. 구해봤어 안에 있고 여기 문양도도 잘 표현해져 있고요. 네, 저번에는 여기가 나사 한 개가 좀 로스로 있는데 요거는 네, 깔끔하게 네, 들어가 있고요. 자, 그러면 울트라맨 하나 좀 더 봐야겠죠. 네, 얘가 네, 히카리 파란 색깔이 네, 히카리에요. 히카리. <clears throat> 네, 이거죠. 네, 히카리라고 이렇게 있고, 그리고 또 네, 히카리는 모양도 되어 있고, 여기 네, 문양대 안에 제가 지금 찍고 있는 네, 휴대폰이 있죠. 네, 카메라 여기 잘 보이네요. 투명해서 그런지 네, 여기 모양도 됐고, 여기 또 요거는 네, 저도 잘 모르겠네요, 한자가. <laughs> 뭔가 그림처럼 되는 것 같긴 한데 약간 이런 자는 저도 처음 봤어요. 네, 안 그렇고 여기 웬만해서는 네, 크리스탈들은 네, 이런 색깔만 다르고 가동은 네, 똑같기 때문에 그래도 네, 얘 또한 네, 이렇게 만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첫 번째는 이렇게 했지만 여기 이제 네, 첫 번째 단계, 두 번째 하려면 여기 딱 해주고, 네, 오. 네, 조심해야 돼요. 네, 이렇게 두 번째, 네, 이렇게 네, 얘들이 철사가 있기 때문에 네, 좀 갖고 노신다면 네, 좀 조심조심 네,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네, 두 번째고요. 어제 요 뒤에까지 보여드리고 싶지만 뒤에는 네, 다른 애들까지 다 보여드린 다음에 네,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히카리까지 네, 이렇게 보여줬고요. 네, 변신 단계. 자, 다음은 이제 개인 한 마리 보여줘야 되는데 이름이 호로보로스. 네, 호로보로스라고 여기 적혀있어요. 네, 얘가 호로보로스고요. 네, 호로보로스 안에 이런 문양들 잘 표현되어 있고요. 네, 네지지 분들에 있지만 이렇게 한자가 네, 다 달라요. 네, 히카리까지. 얘도 약간 네, 좀 처음 보는 <laughs> 네, 전 처음 보는 한자 같네요. 이거는 좀 큰데 적어 있고, 아무튼 네, 이런 한자가 네, 좀 적혀 있고요. 얘들도 네, 울트라맨 했던 것처럼 네, 1번, 2번 네, 보여드릴게요. 저로서는 1번이 네, 이렇게고요. 네, 얘는 또 초록색깔이죠. 네, 얘가 초록색깔 때문에 여기 또 네, 이렇게 초록색깔인가 봐요. 첫 번째 보여드렸고, 두 번째는 네, 이렇게 네, 조심조심해야 돼요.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얘들이 좀 네, 여기 쳤어 있다 보니까 얘 좀 트면은 네, 부러질 네, 위험이 좀 있어요. 여기까지 네, 두 번째 단계였죠. 네, 두 번째 단계도 아마 눈치채신 분들 있겠지만 여기도 네, 나사가 깔끔하게 네, 잘 있네요. 아무튼 이렇게 네, 해주고 네, 위에 이렇게 네, 옆면들 네, 밑에는 네, 이렇게 똑같아요. 네, 그리고 히카리도 이렇게 네, 넣었고요. 네, 이렇게 네, 얘들도 여기 다 똑같아요. 자, 마지막 이제 네, 얘죠. 얘는 네, 비토리 크리스탈이라고 나와있네요. 네, 드디어 아는 한자가 나왔어요. 요거는 아마 흑토는 아니고 네, 선비사 약간 그런 한자예요. 네, 이거 네, 비토리였죠. <laughs> 네, 비토리 여기 종이 좋겠으니까 네, 완전 좋네요. <clears throat> 네, 빅토리 안에 여러 문양들, 네, 저 그리고 저 카메라 찍는 거, 네, 잘 보이시죠? 일단은 위에는 네, 이렇고요. 여기가 네, 옆면들, 그리고 밑에는 네, 이렇고요. 네, 빅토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1번, 2번 보여드릴게요. 네, 빅토리가 마지막이네요. 네, 이게 첫 번째고요. 네, 요거는 이제 노란색이라고, 네, 노란색이 해야 될지 아니 주황색이 적어있죠. 아무튼 네, 주황색이라고 네, 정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되어 있고 다시 이렇게 해놓고요. 네, 조심해서 네, 첫 번째, 그리고 또 조심해서 여기 두 번째 단계까지 네, 보여줬고요. 자, 이제 뒤에를 네, 보여드리려면 여기를 네, 올려야 돼요. 네, 뒤에 보여주기 위해서 올려니까 네, 오해는 네, 하지 않도록 합시다. 원래 이렇게 하면 되는데 저는 뒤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네, 얘를 이렇게 올린 거예요. 저 여기 아까 이 투명한 것처럼 01번부터 2번까지 이 3번까지 다 똑같죠? 여기 투명한 거. 일단은 여기 한자 이런 거, 네, 잘 적혀있고, 그리고 네, Made in China 라고 여기 네, 좀 적혀있고요. 그리고 여기 시계 문양 잘 적혀있고요. 여기 넘버가 네, 008이네요. 여기 B008이라고 적혀있고요. 여기도 네, 24 그리고 338, 그 다음 751번 이렇게 다 적혀있네요. 네, 일단 첫 번째 요건 네, 얘들도 뒤에 다 보여주기 위해서 네, 다 한 거니까 네, 오해는 안 해줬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펼쳐야만이 뒤에 다 보이기 때문에 네, 좀 네, 그리고 네, 구의 버스 구의 버스도 마찬가지로 여기 한자가 되게 멀어지면은 네, 좀 빛났다가 이렇게 한 경우가 있죠. 네, 똑같이 네, 여기 한자 적혔고 네, 반다인 2018년이라고 적혔고요. 여기 마지막 밑에 Made in China 라고 적혀있고요. 여기 시계도 있고 여기도 입에 서있어 그리고 8751 이라고 적혀있는데 네, 똑같네요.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똑같아요. 하지만 넘버는 다르겠죠.
이 넘버가 네, 98번이네요. 098이라고 뒤에다가 098이라고 적혀있고요. 다음에 이제 개인을 보였다면 이제는 네, 히카리 보여드릴게요. 자, 네, 이것도 네, 조심조심히 또 올려줘야 돼요. 그래야 뒤를 보여드릴 수가 있기 때문이죠. 히카리도 마찬가지로 네 개 보여드린 이유가 여기 다 적혀있기 때문이죠. 한자 그리고 Made in China로 적혀있고요. 반다이 2018년 적혀있고 시기문양 있고요. 그래서 아까 봤다시피 243 8751 이라고 네, 적혀있어요. 여기 넘버가 네, 38이라고 적혀있네요. 네, B에다가 네, 038이라고 네, 적혀있어요. 아무튼 네, 이렇게요. 이렇고요. 자, 히카리까지 보여드렸다면 마지막으로 네, 호로보로스가 마지막에 되겠네요. 호로보로스도 네, 천천히 네, 이게 다 올린 이유가 네, 이렇게 다 올려야만이 네, 뒤를 제가 보여드릴 수 있기 때문에, 아니면 얘들 가려버려가지고 네, 보여드리기가 네, 쉽지가 않아요. 네, 그 점은 네, 부탁드릴게요. 지금 다 이렇게 해놨지만 다 똑같이 뒤를 다 보여드리기 위해서 네, 지금 이렇게 세 개로 네 개 제가 해놨어요. 다 보인 애들은 네, 원래대로 돌려드릴게요. 네, 이렇게 네, 주황색, 파란색, 그리고 네, 흰색깔과 얘는 투명할 건 네, 흰색깔 하도록 할게요. 이거야 마지막 주황색깔이죠. 그리고 네, 호로보로스 마찬가지로 한자로 반다이 2018년 그리고 Made in China 적혀있고요. 여기 시계도 있고요. 그리고 또 2400, 240, 243 그리고 8751 밑에는 다 똑같아요. 하지만 넘버가 달라요. 넘버는 B0, 네, 74번이네요. 네, D1 74 적혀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빛이 반사되면은 여기 한자가 네, 이런 식으로 네, 되어 있죠. 네, 여기까지 크리스탈로 네, 돌아와 봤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그럼 여기까지고요. 네, 영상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구독을 눌러서 네, 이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